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.
루시우. 루시우는 안데스 산맥이 예쁘더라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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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이건 못 참지. 이건 못 참지. 이건 못 참지. <laughs> 나이스. 저거 내가 밀쳤는데 내려가다 님 당겼어. 사랑한다. 끈끈한 사랑. 이쁜 사랑하세요. <laughs> 이쁜 사랑하세요. <laughs> 그거 불쌍하네. <laughs> 루시우는 빠져. 우크님, I love you.
죽고 싶지 않으면 루시우는 빠져. 루시우 형, 이런 일방적인 사랑 나는 별로야.
잘가! <laughs> 호그야, 사랑해! 호그야, 사랑해. <laughs> 키키.
뒤지기 싫으면 빠져.
빠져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님이 뒤졌는데? 리얼 키키. 리얼 키키. 어떻게 비벼봐. 리얼 키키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
마지막까지 낙사 성공. 민씨가 어딨어? 민식이 죽어! 도망가! 존나 뛰어! 안녕? 꼴받기 하기? 꼴받기 하기?
꼴 봤냐? 달려! 존나 뛰어! 존나 뛰어! 비벼! 아, 낙사맵, 낙사맵, 제발. 아, 좋아. 여기 좋지, 키키. 여기 좋지, 키키. 잘가, 키키. <laughs> 잘가. 잘가. 낙사를 시키러 어디로 갈까요? 낙사를 시키러 어디로 갈까요? 낙사를 시키러 어디로 갈까요? 어, 너 낙사야. <laughs> 어, 너 내 킬. 비벼. 존나 뛰어. 포탑 부숴, 포탑 부숴, 포탑. 아, 지지. 어? <laughs> 키키, 키키. <laughs> 환경 요소로 처치 17회 뭐야?